한 번 입으면은 이 브랜드만 계속 살 수밖에 없는 그런 매력을 지닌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안녕하세요, 호호시입니다. 연말이 다가올수록 쇼핑하기가 정말 좋은데요. 그 이유는 바로 시즌 오프 세일이 <laughs> 들어가기 때문입니다. 저도 이 기간에 출시가로 못 샀던 제품들을 노리려고 하는 편입니다. 많은 분들이 저에게 여쭤보시는 질문 중 하나가 쇼핑은 어디서 하세요? 이 질문인데요. 사실 저는 각 샵마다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뭐 오프라인, 온라인 가리지 않고 정말 많은 곳에서 하는 편입니다. 그 중에서 특히 저는 아이엠샵과 옵스큐라 스토어를 가장 좀 많이 애용을 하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같이 좀 랜선 쇼핑을 해보면서 뭐 시즌 오프 기간에 어떤 걸 사면 좋을지, 아니면은 어 이게 시즌 오프 들어가면은 사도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제품들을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아이엠샵에 들어가면은 뭐 이에이더블유 시즌 오프 카테고리가 있지만 저는 좀 편하게 보기 위해서 브랜드로 좀 가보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엠샵에서 바잉하는 실루엣들을 좀 좋아해요. 슬림한 것부터 루즈한 것까지 다 바잉을 고루고루 하는 곳이긴 하지만 특히 약간 tapered나 슬림하게 떨어지는 팬츠들을 많이 바잉을 하기 때문에 저는 주로 팬츠는 아이엠샵에서 구매를 하는 편이긴 합니다. 아이엠샵 하면은 아무래도 <laughs> 가장 먼저 봐야 될 건 저는 무조건 컬러 봅니다. 컬러의 코트 제품을 저는 구매를 한다면은 그나마 이런 발마칸 코트 형태 이런 것들을 좀 노려볼 수 있겠고요. 이 니트웨어도 그나마 가격대가 괜찮네요. 그래도 컬러 하면은 바로 이 팬츠죠. <laughs> 제가 이 제품을 입어보긴 했거든요, 오프라인으로. 직접 봤을 때도 살짝의 그 광택감이 느껴지면서 약간 그 dressy함이 있고 살짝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터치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저는 이렇게 살짝 크롭하게 떨어지게 입는 걸 좀 좋아해서 그런지 매 시즌마다 하나쯤은 컬러나 컬러비컨의 제품들을 무조건 구매를 하는 편이고, 특히 제 옷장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브랜드가 사실 컬러입니다. 컬러의 팬츠는 아 저는 모아도 모아도 끊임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. 뭐 이런 제품들도 정말 가지고 있으면 좋아요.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제 기준에서 한 번 입으면은 이 브랜드만 계속 살 수밖에 없는 그런 매력을 지닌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. 컬러 비컨도 보면은 뭐 이렇게 puckering이 있는 팬츠들도 있고요. Puckering 팬츠가 조금 과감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사진상으로 볼 때는 저는 좀 자주 입고 다니긴 하거든요. 막상 입어보면은 은근 웨어러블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저는 이 스트랩이 있는 컬러비컨의 팬츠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긴 해요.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저는 이제 허리가 얇다 보니까 허리 사이즈의 바지 실루엣을 맞추면은 제가 원하는 실루엣이 안 나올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허리 사이즈에 크게 좀 상관 안 해도 되는 이런 벨트 조절이 되는 이 제품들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긴 합니다. 뭐 지금 시즌에 사실 이런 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너무 좋죠.
이 몸판이랑 스트랩의 컬러 베리에이션 때문에 뭐 디자인적으로도 심심하지 않을 수 있고, 그래서 저와 비슷한 taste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컬러 제품들 구매하셔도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보디죠. 저는 이제 보디를 여러 개 구매해서 입고 있는데요. 제가 느끼기에 현재 패션 씬에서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가장 이슈가 많이 되는 브랜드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객관적인 가격대는 어느 정도 있지만 보디 특유의 그 빈티지하면서 좀 팝스러운 느낌도 나고 위트 있는 그런 디자인들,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저는 가심비가 좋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정말 잘해요. 이 제품들도 미디어에서도 꽤 연예인들이 많이 입고 나오기도 했죠. 이거를 실제로 입어보면은 살짝 두께감이 얇지만 적당히 고시감이 있는 고급스러운 스웨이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약간 dressy한 느낌을 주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이 좀 마음에 들만한 제품입니다. 아, 저도 이 제품 노리고 있긴 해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크루 넥도 예쁘더라고요. 이 크루 넥이 자세히 보면은 패치나 배지 이런 것들이 붙어 있거든요. 이런 위트가 보디만의 그 특유의 매력이죠. 이게 입어보면은 밑단에 립가 없기 때문에 입었을 때는 실루엣을 딱 잡아준다라는 느낌보다는 좀 루즈하게 그냥 툭 떨어지는 이런 느낌의 옷이긴 합니다. 제가 보디의 상의를 여러 개 좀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아, 바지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 좀 생각도 있습니다. 지금 노리고 있는 거는 제가 사실 이 퍼플 컬러 이 trouser긴 해요. 아, 이 제품 뭔가 매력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이 카디건 너무 잘 입고 있죠. 제 피드에 가장 반응이 좋았던 피스이기도 합니다. 그 다음 또 보면은 저는 뭐 아이엠샵에서 특징적으로 좀 볼 수 있는 브랜드가 엠엠식스라고 생각을 해요. 엠엠식스를 취급하는 샵들이 사실 뭐 그렇게 많지는 않죠. 엠엠식스 좋아하시는 분들이 할인 기간에 좀 노려보면은 좋을 법하기도 하고요. 그 다음 저는 사이 좋아합니다. 제가 사이의 제품들을 좀 여러 개 입어봤는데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좀 클래식함도 가지고 있으면서 좀 절제된 느낌도 있지만 입었을 때 특유의 그 실루엣이 있거든요. 그래서 입고 나가면 어, 이 제품 뭐야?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. 확실히 메이킹을 정말 잘한다, 만듦새가 정말 좋다 라고 느껴지는 브랜드 중 하나예요. 저도 사실 입었을 때 옷태가 나는 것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사이라는 브랜드를 좀 좋아하는 편이고, 그리고 이 골프 자켓 같은 경우에도 제가 입어봤거든요. 이게 입으면은 좀 이렇게 촤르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의 소재감을 가지고 있고, 기장감은 너무 숏하지도 않고 길지도 않은 적당한 기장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로고 플레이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입었을 때 조금 유려하게 떨어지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줄 수 있는 재킷을 원한다 그러시는 분들이 아, 이거 노려보면은 좋아요. 그 다음에 뭐 아임샵에서 취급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뭐 리오파긴 하죠.
리프로덕션 오브 파운드에서 전개하는 다양한 디자인들이 있지만 가장 뭐 인기가 많은 건 아무래도 독일군이라고 생각을 해요. 독일군이라는 모델을 생각을 해보면은 밀리터리에서 파생이 됐지만 수많은 브랜드들에서 그들만의 아이덴티티에 맞게 재해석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. 그중 대표적인 브랜드 중 하나가 바로 마르지엘라 독일군 제품이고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독일군 제품 중 하나라고도 생각을 합니다. 저도 물론 마르지엘라라는 브랜드를 좋아합니다. 그렇지만 독일군만 따져봤을 때는 제가 리프로덕션 오브 파운드의 독일군 제품도 가지고 있긴 한데요. 마르지엘라 독일군보다 리오파를 조금 더 선호하는 이유는 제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마르지엘라 독일군 같은 경우에는 살짝 좀 투박하고 라인이 유려한 느낌은 많이 받질 않아요. 근데 리오파 같은 경우에는 끈으로 묶었을 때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움푹 들어가면서 곡선에서 나오는 그런 우아함, 그런 것들을 좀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, 컬러감을 좀 다양하게 뽑아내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컬러감을 쉽게 가질 수 있다는 점, 그게 좀 리프로덕션 오브 파운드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떤 분은 마르지엘라 독일군을 좋아하고 어떤 분은 리프로덕션 오브 파운드를 좋아하고, 이건 단순히 뭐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뭐 이 점 참고하시면서 본인의 taste에 맞는 독일군을 가지고 계시면 뭐 좋을 것 같아요. 워낙 클래식한 아이템이기 때문에. 그 다음 뭐 아이엠샵에서 또 볼 수 있는 아이템이 저는 투굿이라고 생각을 해요. 투굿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은 제 오랜 구독자 여러분들은 잘 아시다시피 가구나 램프 이런 인테리어 소품들을 좋아하는데 투굿은 그런 제품들을 정말 잘 전개합니다. 홈웨어나 소품, 인테리어 가구들 이런 것들을 정말 잘 보여주는 곳이기 때문에 투굿의 제품들은 보면은 깔끔한데 멋이 나지? 뭐 이렇게 보일 수 있는 제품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 다음 뭐 카미엘 한번 봐볼까요? 카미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로우 엣지의 포인트를 정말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브랜드죠. 사실 카미엘은 그 특유의 패턴이 있거든요. 입었을 때 다른 브랜드에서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실루엣을 보여주기 때문에 매력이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, 뭐 이렇게 보시다시피 실을 일부러 노출시키는 이런 디테일들, 이런 위트 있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. 이 코트를 입어봤는데 입었을 때 암홀도 굉장히 좀 내려와 있고 oversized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이런 식의 실루엣이 좀 떨어지는데 나는 뭔가 남들과 다른 실루엣을 보여주고 싶어 이러시는 분들이 카미엘 좀 관심 있게 보시면은 꽤 좋습니다. 그리고 또 트랙 재킷 이런 것들도 요즘에는 스포티하고 캐주얼한 무드를 사람들이 많이 입으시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사실 뭐 관심 있게 보시면 좋죠. 이런 느낌으로 뭔가 쿨하면서 요즘 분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그런 스타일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옵스큐라 스토어 한번 봐볼까요? 옵스큐라 스토어의 특징은 아무래도 패턴이 좀 루즈하게 느껴지는 제품들을 바잉을 많이 하죠. 조금 더 아방가르드한 실루엣 이런 것들을 요즘에 많이 바잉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노리고 있는 게 사실 이 보터인데, 아 뭔가 요즘에 좀 편하게 입고 싶어서 그런지 이 제품이 좀 마음이 가긴 하더라고요. 그린 컬러를 또 좋아해서 룩의 포인트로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 이거 한번 세일하면은 <laughs> 노려보려고요. 그 다음에 비앙카 손더스. 저는 비앙카 손더스라는 브랜드를 정말 좋아해요. 비앙카 손더스가 사실 모디와 비슷하게 현재 세계적으로 봐도 가장 좀 이슈가 되는 디자이너 중 한 명인데, 특유의 어깨 라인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실루엣을 표현하는 브랜드인데, 아 이 브랜드 정말 매력적이죠. 이 브랜드의 컬렉션을 보면은 그 특유의 멋스러움을 좀 느낄 수 있습니다. 어깨 라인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딱 접혀 있는 게 비앙카 손더스의 시그니처 디테일 중 하나죠. 사실 요즘 가장 폼이 좋은 디자이너 중 한 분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커미션. 개인적으로 이 브랜드 조금 마음에 들긴 하는데요. 이 브랜드가 좀 위트 있어요, 확실히. 이렇게 실루엣을 빼는 이런 곡선적인 디테일들도 쉽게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벨트로 포인트를 준다라든지 이런 좀 재미있는 디자인을 볼 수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. 아, 이거 제가 노렸는데 팔렸네요. <laughs> 이런 커팅된 디테일도 정말 잘하는 곳인데 안에 기본 흰 티셔츠 입고 이렇게 레이어드된 느낌 보여주면은 꽤 위트 있는 룩을 보여줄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요. 그 다음에 코너스톤. 코너스톤이 한국에서는 지금 많이 알려진 브랜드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일본에서 정말 유명하거든요. 이 디렉터분이 건축, 뭐 인테리어 이런 일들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옷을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좀 구조적인 느낌이 많이 듭니다. 좀 이렇게 위트 있는 디자인들이 많이 보이는 그런 제품들이 많아요. 그 다음에 저는 이레니사 너무 좋아하죠. 이레니사도 일본 브랜드인데 이 브랜드도 살짝 한 끗 다른 위트를 많이 보여주는 제품이긴 하거든요. 이 제품도 보면은 이런 toggle이 사실 더플코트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디테일인데 더플코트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런 디테일을 가져간 점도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뭐 이런 블루종 같은 것들도 보면은 이런 텍스처의 재미를 느낄 수 있다라든지, 이게 뭐 카디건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카디건에 칼라비즈를 다는 제품들이 많지는 않잖아요. toggle 버튼으로 위트 있게 다는 점, 아 이런 것들이 사실 이레니사에서 볼 수 있는 재미있는 디테일들이죠. 그 다음에 뭐 구이디 제품들도 워낙 뭐 인기가 많은 제품이죠. 백 년도 넘은 역사를 지닌 가죽을 정말 잘 다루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구이디 제품들 정말 만족하면서 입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옵스큐라 하면은 유스죠. 지금 일부만 시즌 오프가 들어간 상태인데 사실 뭐 시즌 오프가 들어갈 때 코트 제품은 뭐 구매해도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. 저는 이 맥코트가 <laughs> 이번 시즌에 아 너무 제가 원하는 실루엣을 갖고 있어서 제가 입은 것도 지금 유스 맥코트 제품인데, 이거를 제가 구매했던 이유 중 하나가 팔 부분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을 이 소매를 세 장 소매로 해가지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잡아줬거든요. 그 매력 때문에 구매했던 것 같아요. 유스의 코트 제품은 저도 매 시즌마다 구매를 하고 있는데 아, 이번 시즌 맥코트는 정말 좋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 뭐 스테인 같은 경우에도 좀 웨어러블한 디자인들을 정말 잘 보여주는 곳이죠. 뭐 이런 팝한 컬러도 룩에 포인트를 주기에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는 좀 디자인적으로 어느 정도 무난한데 고급스러운 옷을 추구한다, 그러시는 분들이 관심 가져주면 좋을 만한 브랜드죠. 제가 이렇게 몇 가지 제품들을 짚어드렸지만 뭐 사람마다 taste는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, 본인이 좀 좋아하는 그런 브랜드를 구매를 하시면서 마지막 연말 쇼핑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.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, 댓글 꼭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